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해가지고 신라 말기의 정치와 사회적인 어떤 혼란, 동요, 그러면서 등장하는 새로운 세력들, 뭐 호족, 육두품, 선종, 승려, 그와 함께 등장하는 새로운 사상들, 선종이나 풍수지설과 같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살펴봤고, 오늘은 이어서 이제 신라 말기로 가면서 후삼국 시대가 어떻게 성립이 되는가, 후삼국이 어떻게 등장을 하게 되는가라는 걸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결국에는 요 후삼국이라고 하는 것은 후삼국, 삼국시대 이후 나중에 등장하는 삼국시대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후삼국이라고 하는 것은 이전의 삼국시대와 마찬가지로 한반도 안에서 한반도의 쟁탈전, 요 한반도를 둘러싸고 세 나라가 각축전을 벌이던 시기를 우리가 이제 후삼국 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 세 나라가 있어야겠죠. 세 나라가. 이미 이제 신라는 존재하고 있고, 그러면은 나머지 이제 두 나라가 존재를, 두 나라가 또 하나 있어야 되는데, 요 두 나라가 어떠한 나라냐라고 보면은 먼저 등장을 하는 게 이제 후백제가 되는 거예요. 후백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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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백제는 누가 세우냐라고 하면은 군인 출신이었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견훤이라고 하는 인물이, 견훤이라고 하는 인물, 군인 출신인 요 견훤이라고 하는 인물이 세운 게 바로 요 후백제가 되는 거예요. 후백제. 견훤도 우리가 앞서 봤듯이 그렇죠. 지방 세력, 호족 세력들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견훤은 이 군이 자신의 군사력을 바탕으로 해서 그렇죠. 지방에서 자신의 세력을 넓혀가면서 호족이 되고, 그걸 바탕으로 자신의 세력, 자신의 땅, 자신의 영토를 더욱더 넓혀가면서 그렇죠. 후백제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까지 세우게 되는 거예요. 이 후백제는, 후백제는 그 당시에 이제 완산주, 지금의 이제 전주 지역의 수도를 정하고 주로 이제 충청도, 전라도 지역을 장악을 하게 돼요. 완산주, 지금의 전주를 장악을 하고 충청도와 전라도를 장악을 하는 게 후백제가 되는 거예요. 충청도, 전라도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도상으로 봤을 때 그렇죠. 충청도, 전라도, 옛날 삼국시대 중에서 그렇죠. 원래 백제가 자리 잡고 있던 지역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라 이름도 후백제라고 하는 거예요. 이전에 백제가 존재하고 있던, 이전에 어떤 백제의 영토를 중심으로 해서 그렇죠. 자신의 세력, 자신의 땅을 넓혀갔기 때문에 후백제, 나라 이름 역시 후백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후백제는 후고구려나 신라를 공격을 하고 그 외에 뭐 중국, 일본 등과도 교류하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후백제가 이제 구백 년에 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요 시기에 등장을 하는 게 바로 후고구려가 돼요. 후고구려. 후고구려는 누가 세우게요? 누가? 그렇죠. 신라의 왕족 출신이었던 궁예가 세우게 되죠. 궁예가 구백일 년에 세우는 게 바로 요 후고구려가 되는 거예요. 후고구려. 궁예는 원래 이제 신라 왕족 출신으로 태어나게 돼요. 그래서 신라 말, 신라의 어떤 왕족으로 태어나는 게 이제 궁예인데, 궁예인데, 신라 말 우리가 앞서 봤듯이 신라 말은 왕위를, 왕이 되기 위해서 많은 지배층들, 왕족뿐만 아니라 많은 귀족들, 많은 지배층들이 다툼을 벌이던 시기다 보니까 그러한 다툼 속에서 그렇죠. 궁예는, 궁예는 이 죽임을 당할 위기에, 어렸을 때 이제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다가 가까스로 빠져나와서 절에서, 절에 들어가 살면서 이제 승려가 돼요. 그렇게 이제 승려로서 쭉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날 자신이 우연치 않게 이제 신라의 어떤 왕족이다, 신라 왕족 출신이라는 걸 깨닫게 되고, 그렇죠. 새로운 사회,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고자 하는 목표로서 이제 절을 나와서, 절을 나와서 자신의 세력을 모으고 호족이 되고 그 결과 후고구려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까지 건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궁예는 요 후고구려를 그 당시에 이제 송악, 지금은 개성, 개성, 개성이 어디 있는지 알죠? 개성. 그렇죠. 서울 쪽 위쪽에, 서울 쪽 위쪽에, 그렇죠. 개성공단이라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 지역이 바로 이제 개성인데, 요 송악, 그 당시에는 송악이라고 부르는 요 개, 지금의 개성 지역의 수도를 삼고, 이들은 경기도, 강원도, 황해도 일대를 장악을 하게 돼요. 요거는 그래서 우리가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뭐 경기도, 강원도, 황해도에서 한 요 정도, 요 정도 지역을 장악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는 우리가 삼국시대 중에서 어떤 나라? 그렇죠. 원래 고구려가 주로 차지하고 있던 지역이 되잖아요. 경기도, 강원도, 황해도 요 지역은 원래 이제 고구려가 주로 장악을 하고 있던 지역이다 보니까 요 지역을 중심으로 나라를 세웠다 보니까 그렇죠. 후고구려라고 이름을 짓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궁예는 후고구려를 세우고 뭐 후백제라던가 신라를 공격, 압박을 하게 되고, 그와 함께 이제 중국이나 거란 등과 교류하면서 나라를 통치하고 성장시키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궁예는, 궁예는 수도도 바꾸고 나라 이름도 여러 번 바꾸는데, 원래 이제 송악, 개성을 수도로 담았다가 나중에는 강원도 이제 철원 지방으로 수도, 수도를 옮기는 천도를 하게 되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국호, 나라 이름도 마진으로 바꿨다가 태봉으로 바꿨다가 요렇게 여러 번 변경을 하게 돼요. 국호를 변경을 하는 모습들을 보이게 돼요. 그렇게 여기서 수도를 옮기고 이렇게 국호도 바꾸는 요 시기에, 요 시기에 바로 이제 궁예가, 그렇죠. 장, 정신이 이제 이상해져가지고, 정신이 이상해져. 내가 미륵이다, 내가 부처님이다 라고 하면서 뭐 관심법 이런 거 쓸데없는 관심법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네 마음을 다 읽을 수 있다, 관심법으로 다 보았다 라고 요러한 소리를 하면서, 그렇죠. 엄청난 폭정을 벌이게 되는 거죠. 폭정을 벌이게. 근데 어렸을 때는 요 왕건이라고 하는 드라마를 통해서 특히나 요 궁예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좀 드라마로 좀 봤었는데, 요즘 보니까 인터넷 이런 데서도 많이 이러한 궁예, 궁예의 여러 가지 어떤 대사들이 막 유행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한 번씩은 봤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요 궁예라고 하는 인물이 바로 요 후고구려를 지금의 송악, 개성의 수도로 삼아서 예, 만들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후고구려 성립이 된다는 거. 이 후고구려는 나중에 또 수도도 바꾸고 국호도 여러 번 바꾼다라는 이러한 특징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구백 년의 후백제, 구백일 년의 후고구려가 만들어지면서 신라, 후백제, 후고구려라고 하는 이 한반도 안에서의 후삼국시대가 성립이 된다는 거예요. 이 후삼국시대의 어떤 지도를 우리가 한번 교과서 백일 페이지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은, 보면은 우리가 교과서 백일 페이지 보면은 우리가 후삼국시대의 지도 우리가 볼 수 있죠. 지도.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여기에 경기도 있고 뭐 강원도 있고 요 주변에 후고구려, 그 다음에 충청도, 전라도를 중심으로 한 후백제, 그 다음에 원래 이제 있던 원래 원래 요 경주를 중심으로 했던 요 신라가 요렇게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원래 여기가 다 신라였는데 지방에서 이제 호족들이 생기면서 그 지방을 실질적으로 통치하고 있다가 그 중에서도 자신의 힘과 세력을 키웠던 궁예와 견인이 후고구려, 후백제라고 하는 큰 영토를 가진 나라들을 따로 세우면서 이렇게 후삼국 시대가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요 후삼국 시대를 이제 통일한 게 바로, 그렇죠, 고려라고 하는 나라를 새롭게 만든 왕건이라고 하는 인물이 통, 왕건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 후삼국을 통일하면서 이제 이후에는 고려 시대가 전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은 우리가 이제 고려 왕건이라고 하는 인물과 고려의 건국, 이 고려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하는 과정 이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